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명희교수 상담 채널입니다. 여러분 앞으로 대학은 어떻게 될까요? 2040 대학교의 해체라는 책은 충격적인 선언으로 시작이 되는데요. 오늘 제가 한양대학교 출판사에서 출간된 이현천 총장님의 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앞으로 대학은 어떻게 될까? 충격적인 선언으로 시작하는 책입니다. 2040년쯤 대학은 해체되고 교수는 사라지며 학생은 흩어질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지금 우리는 AI, 메타버스, 그리고 새로운 뇌, 컴퓨터 기술까지 지식이 어디에나 있는 시대를 살고 있는 거죠. 더 이상 대학 강의실에서 모여야만 교수로부터 지식을 전수받는 그런 교육의 시대가 아니라는 말씀이죠. 이현청 저자는 이 책에서 말합니다. 대학의 중심축이 무너지고 교수는 더 이상 지식을 주입하는 사람이 아니라 학습의 길잡이, 그리고 큐레이터, 그리고 코치로 바뀌어야 한다고 말씀하네요. 그리고 학생은 수동적으로 듣는 존재가 아니라 스스로 배움의 길을 개척하는 주체적 학습자가 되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네, 2040 대학의 해체라는 이 책에서는 핵심 메시지가 분명하게 앞으로 교육의 경쟁력은 지식을 얼마나 많이 아느냐가 아니라 내가 어떤 존재로 살아가느냐에 달려있다는 것이고요. 따라서 대학은 더 이상 지식을 전달하는 기관이 아니라 인간의 가능성을 키워주고 삶의 방향을 제시하는 새로운 공간으로 바뀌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2040년의 대학은 지금 우리가 아는 대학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 될 것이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네, 제가 이 책의 뒷면을 한번 또 이렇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040년 우리는 이제 더 이상 대학을 건물이나 캠퍼스로 상상하지 않는다. 그것은 하나의 플랫폼도 하나의 시스템도 아니다. 대학은 해체되고 교수는 사라지며 학생은 흩어질 것이다. 교육은 이제 더 이상 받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되려는 존재의 방식이 될 것이다. 네. 대학을 보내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우리 젊은이들과 부모님들 그리고 교육계통에 계시는 분들은 이 책을 한번 꼭 읽어보셨으면 합니다. 제가 이걸 읽어봤는데요. 네, 꼭 추천드리고 싶은 책이라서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